뉴데일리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최강욱 더불어민주당 교육연수원장이 조국혁신당 당원 교육 현장에서 해당 당의 성 비위 논란을 두고 그렇게까지 싸워야 될 문제인가라는 취지로 발언한 녹취가 공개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녹취는 지난달 31일 대전 중구문화원에서 열린 조국혁신당 대전 세종정치아카데미 강연에서 나온 것으로 관련 내용은 4일 뉴데일리 보도를 통해 알려졌습니다. 최 원장은 당시 조국을 감옥에 넣어놓고 사소한 문제로 치고받고 싸운다, 당사자 얘기를 얼마나 믿을 수 있는지가 우선이라는 취지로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야권 일각에선 성추행 가해자 논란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2차 가해성 발언이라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. 또한 같은 강연에서 최 원장이 타 인물을 거론하며 부적절한 사례를 끌어들였다는 추가 녹취 보도도 나왔습니다. 이에 대해 정치권에선 사실 확인이 안 된 사안을 빗댄 발언이라며 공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해당 정치 아카데미는 8월 31일 개강했으며 최강욱 전 의원을 포함해 여러 강연자가 순차적으로 강연에 나서는 프로그램으로 알려졌습니다. 한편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8월 18일 최강욱 전 의원을 교육연수원장에 임명해 권리당원 교육 등을 총괄하게 했습니다.